전 지금 다이어트 중이죠. 이 10,000원의 정체가 뭘까요? 저의 바로 2주의 식비입니다.
Girl, it's been too long.
딱 저 10,000원 갖다 살고 있습니다. 식비가 많이 안 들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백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2주일에 10,000원이면 거의 절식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잘 안 먹어요. 진짜 안 먹어요. 끝에 뭐 하루에 바나나 2개, 구운 계란 2개, 3개? 3개 정도? 근데 그렇게 먹는데 살이 너무 안 빠져요. 20대 때도 이렇게 먹고 살을 뺐었는데 30대는 이렇게 안 빠지더라고요. 확실히 20대랑 30대는 다른 것 같습니다.
I scream, you scream, we can never play it fair. Thought you're on my team, don't you ever dare bench me, 'cause you know I'm your favorite player. If you wanna, we can take it
신기한 게 몸은 더 힘든데 살은 더 안 빠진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체중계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거기에 너무 집착을 하게 돼버릴까봐 1, 2kg 느는 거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더라고요. 그래서 전 체중계에 올라가지 않고 제 옷이나 액세서리류로 살이 빠짐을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을 잘 안 올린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가려고 했는데 올라갈 때마다 어차피 그 수치의 변화가 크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좀 겁이 나갖고 제가 저를 포기하게 될까봐. 원래 의도대로라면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못하고 큰 기간의 차이를 두고 올리게 된 것 같습니다. 빠지긴 했겠지만 전 지금 제가 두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공격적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그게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왠지 그게 안 됐을까봐 뭔가 진 느낌이 싫어갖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좀 올라가기 뭐합니다. 지금. 식단도 꽤나 잘했고 운동도 꽤나 적당히 했습니다. 지금 뭐 운동을 과하게 하기에는 몸이 너무 무거워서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식단을 계속 달걀이나 바나나, 그러니까 과일 같은 것만 먹으니까 녹황색 채소를 먹고 싶습니다.
To the bank teller, that I'm still got the ginger marmalade on my toast. I'm picking up my days, stars to gaze in, 'cause I'm amazed. Oh, I, oh, got the jerks on my side for everything I to anything in a prize, like a feather caught in the wind.
상추 같은 거. 이제 올라가서 한번 체중계 올라가 봐야겠어요.
I only need to fly. I'ma get to recording this, then I can set aside all the worries in my life. Be happy. Bob Marley chilling in the backseat. We rock parties, sipping a bit of Jack Sweet.
자, 이제 체중계 올라갈 거예요.
Rock bodies, yeah, we raps backstreet.
너무 떨린다. 너무 떨려.
I'm so far to time to go stars for days, trying to find a way to say that I've been alright.
진짜 두 자리였으면 좋겠는데 뭔가 좀 자신감이 없어졌어요.
Yeah, I've been alright.
왠지 아닐 것 같아. 일단 몸무게 재고 그 다음에 다시 이야기해야지.
I've been good, I've been great, I've been making my mistakes. Mama hate that I'm away. I'm the odd one, I'm the soft one. I like ginger marmalade. Live with love but hide away.
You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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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아까 말한 것처럼 전 지금 하루에 계란 3개, 바나나 2개 정도를 먹고 있습니다. 제가 두 자리가 되길 바랬어요. 근데 91, 2kg 막 이렇게 바랬던 게 아니고 99kg를 바랬습니다. 근데 안 됐네요. 4kg가 모자라요. 살은 빠졌으니까 실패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지만 솔직히 좀 불만인 게 사실입니다. 이건 근데 성공으로 봐야 될지 실패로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지금 다이어트 시작한 지 한 달 반 정도가 지났고 목표치까지는 38kg 정도 남고 지금까지 3, 12, 13 정도 뺀 것 같습니다. 저는 언제나 말했듯이 소수점 떼고 생각하기 때문에 102kg가 됐다고 생각할 거예요. 다음 다이어트 영상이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90kg대로 만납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 브라보!